여기는 엘리베이터 체험인데
체험용 엘리베이터에 탑승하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들한테 엘리베이터 안에서 안전수칙 가르쳐주는 거고요.
이곳에서는 정전이나 고장으로 엘리베이터 내의 갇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더라도 엘리베이터는 안전하오니 침착하게 기다려주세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올라갑니다. 삼십이 층을 눌렀거든요.
자, 올라갑니다. 첫째, 엘리베이터 문에 충격을 주거나 기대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엘리베이터 문에서 충격 주거나 이렇게 장난치지 말라고 가르쳐주고요.
둘째, 갇혔을 때 비상등으로
그러네.
네, 그 다음에 혹시 기계다 보니까 움직이다 보면 고장이 날 수도 있거든요.
구조를 요청하고 침착하게 기다립니다.
그러면 갇히면 아이들이 겁을 먹고 탈출하려고 막 해요.
셋째,
아,
절대 그러면 안 된다.
문틀에 손이 끼일 수 있으니
네.
침착하게 엘리베이터 안에 침착하게 구조를 기다려라.
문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린이들은 이게 손에 대고 있으면 문이 열리면서
엘리베이터 내부에 승강기 고유 번호를 찾아서 보여주면 빠르게
음,
손가락 같은 게 끼일 수가 있거든요.
위치를 알 수 있어 구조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절대 손에다가, 어, 문에다가 손 대지 말라고.
음.
또 한 가지, 우리 주변에 안전 위험 요소가 있다면 안전신문고로 꼭 신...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는 아까 에스컬레이터 배운 안전수칙을 다시 한번 아이들한테 복습을 해주거든요.
이제 내려갑니다. 이번엔 에스컬레이터 삼 대 안전수칙을 알아볼까요?
그래서 에스컬레이터 탈 때 손잡이 꼭 잡고, 아까 빽빽 울렸잖아요.
첫째, 손잡이 잡기.
네. 손잡이 잡고, 그 다음에 노란 안전선 안에 탑승하기.
둘째, 노란 안전선 안에 탑승하기.
네. 에스컬레이터 걷거나 뛰지 않기.
셋째, 걷거나 뛰지 않기.
자, 그 다음에 갇힘 사고를 한번 체험해 볼게요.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 승강기.
놀라지 마세요.
안전
오, 아들아, 얘들아.
어, 어, 흔들려, 흔들려. 어떡해.
엘리베이터 갇혔네.
비상이 발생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인터폰으로 연락 후 침착하게
하면서. 네.
침착하게 기다리라.
기다려주세요.
처음이에요. 갇힌 적은.
그렇죠? 그러면 엘리베이터 갇히거나 정전이 되면 이렇게 불이 꺼져요. 승강기 번호에 그러면 팔공팔팔 삼팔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위치 정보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일일구 아저씨들이 신속하게 와서 구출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이런 교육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으면 일일구 아저씨가 출동을 해서,
빨리 출동해서 구조해 침착하게 기다리세요.
그래서 아저씨들이 오면 이렇게 문이 열려서 야, 우리 구출됐네요.